라인홀드 니버는 천팔백구십이 년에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독일 선교사인 어, 구스타프 니버의 아들로 어, 태어났는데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 동생과 함께 우리도 어, 아버지처럼 목사의 길을 걸어가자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어, 신학의 길을 걸어갑니다. 예일대학교에서 신학사 학위를 받고 그리고 문학석사 학위를 받고 천구백십오 년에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디트로이트에 굉장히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이렇게 유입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교회였는데요. 어, 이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이런 작은 교회에 가서 목회를 하는데, 인구가 계속 늘어나면서 어, 교인 수도 굉장히 막 급증을 해서 한 육칠십 명 모이던 교회가 갑자기 뭐 오륙백 명 모이는 교회가 되어서 그렇게 노동자들을 위한 그런 목회를 하다가 천구백이십팔 년에 뉴욕에 있는 유니온 신학교에서 교수로 초빙을 받습니다. 박사학위도 물론 없었는데요. 뭐 워낙 실력을 인정을 받아서 유니온 신학교에서 교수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은퇴할 때까지 아주 어, 유니온 신학교에서만 교수로 그렇게 헌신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도에 은퇴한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많은 세대의 그 학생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많이 끼쳤고요. 어, 지금 뉴욕에 가면은 어, 라인홀드 니버 스트리트가 이렇게 에, 글씨가 써 있을 정도로 어, 미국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존경을 에, 많이 받았고, 특히 에, 정치학자들로부터도 어, 이십 세기 최고의 정치 아, 학자이기도 하다라고 그렇게 찬사를 받을 정도로 어, 이분의 신학의 영역은 이 스펙트럼이 굉장히 에, 넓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어, 독일에서 나치에 저항하면서 국가폭력에 저항하면서 고백교회를 세웠던 그 유명한 어, 본회퍼, 디트리히 본회퍼도 바로 이분의 영향을 받아서 어, 굉장히 그 신학, 정의로운 신학자로서 길을 걸어갔던 것이 어, 라인홀드 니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그런 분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 정말 세계적인 명저입니다. 어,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
우리가 한, 한 개인 개인이 굉장히 도덕적이지만 이렇게 조직이 되고 나면 그 조직체는 굉장히 비도덕적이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런 책을 썼고요. 천구백사십일 년에 인간의 본성과 운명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에 못지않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저서인데요. 인간의 본성과 운명이라고 하는 책에서 라인홀드 니버는 <clears throat> 죄에 대해서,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인용하겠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 먼저 마귀가 타락했다. 실제로 마귀는 타락한 천사이다. 마귀의 죄와 타락은 그의 고유한 위치를 초월하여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노력에 있다. 천사들의 타락은, 천사들의 죄는 자신의 포지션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천사들의 죄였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죠. 인간의 죄도, 인간의 죄도 <clears throat> 인간의 위치, 인간의 포지션을 뛰어넘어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지배욕, 지배하고자 하라고 하는 욕망, 이것이 인류 최초의 에덴 동산에서 죄였고, 또 우리의 죄의 본질이기도 하고 또 우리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 책에서 파스칼의 죄론을 소개했습니다. 파스칼은 죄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바로 나가 문제이다. 한마디로 말해 나는 두 가지 속성을 지닌다. 자기 자신을 모든 것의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점에서 보면 나는 본질적으로 정의롭지 못하며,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추종자로 만들려 한다는 점에서 보면 나는 그들을 괴롭히는 존재이다. 나, 내가 중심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다른 사람들을 나에게 복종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컨트롤하고 내 마음대로 그 사람을 내 마음대로 하, 하게 되면 그거는 그 사람을 내가 괴롭히는 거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죄의 본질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개개의 나는 서로의 적이며 모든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는 폭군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히틀러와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히틀러를 굉장히 비판하고 욕하지만 육백만 명이 아니고 한 사람이라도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억압하고 내가 폭력을 쓰고 그 사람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한다면 히틀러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지 않은가.
우리는 날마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것이 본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인홀드 니버는 이것이 우리들의 본성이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은 사건은 바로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선과 악을 정죄하고 지배하려고 했던 이 창세기 삼 장의 이 말씀은 이것이 우리들의 인간의 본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교만을 권력의 교만, 지적 교만, 그리고 도덕적 교만, 영적 교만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맨 처음에 나오는 것이 이 권력의 교만입니다. 간단히 말해 권력 의지는 기독교가 가장 본질적인 죄로 간주하는 교만의 직접적인 형식이면서 간접적인 도구이다. 이 교만한 마음에서 나오는, 나오는 실체가 권력 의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죠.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나 권력에 대한 의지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교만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고 이 교만한 마음이 바깥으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권력의 의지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파워인데요. 힘인데요. 라인홀드 니버가 지적하는 것은 이 권력을 사랑하는 데 쓸 것이냐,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데 쓸 것이냐, 이것이 이제 문제인데 인간의 본성 가운데는 내가 이 권력을 가지고 사랑하지 않고 이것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데 쓰려고 하는 것이 우리 본성 중에 하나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이걸 해결할 거냐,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고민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냥 아무런 죄책감 없이 내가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데 사용하고 그거를 즐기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들의 신앙의 원리는 하나님만이 사람을 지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것 그 자체가 죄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본성으로 가지고 있는 이 내 권력을 가지고 내가 사랑하지 않고 지배하려고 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게 우리들의 굉장한 고민이고 과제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성서일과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으로부터 삼 년 동안 철저하게 제자 훈련을 받았던 최고의 신앙인, 최고의 그리스도인, 예수님이 직접 기적을 베풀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뜨게 하는 것을 다 경험했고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현장에서 배웠던, 제자 훈련을 받았던 제자들이니까요. 우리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훌륭한 신앙인임에 틀림이 없는데, 자, 이 제자들도 오늘 성서일과에서 권력의 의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제자들 가운데서 누구를 가장 큰 사람으로 칠 것이냐라고 하는 물음을 놓고 그들 사이에 말다툼이 벌어졌다. 자, 이때 시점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한 장면입니다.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우리들의 선생님이 지금 며칠 있다가 죽는다고 지금 말씀을 한 그 시점에 그 자리에서 제자들의 대화는 우리 열두 명 중에 누가 제일 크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논쟁을 벌였던 거죠. 자, 이만큼 이 권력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은 이 정도로 우리들에게 본성 중에 하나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걸 해결하기 정말로 어려운, 벗어나기 어려운, 제자들도 이, 이, 이런 상황을 우리가 보면 이것도 예수님이 죽으신다라고 말씀한 그 자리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는 자리에서 최후의 만찬을 하는 자리에서 정말 제자들이 이걸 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논쟁을 했어야만 하는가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거를 제자들도 극복하지 못했던 걸 보면 이건 우리들의 정말로 뛰어넘기 어려운 본성 중에 하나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큰 사람은 메이존인데요. 메이존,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들은 우리가 예수 공동체가 어떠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창조적인 일을 할까, 이거를 열두 명이 고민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들의 선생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이 하시던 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거를 고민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상으로 보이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 중에 누가 크냐라고 하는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서열에 대한 이야기, 권력의 의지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제자들은 논쟁을 벌인 것이죠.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내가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이 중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라인홀드 니버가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보다 나의 위치, 나의 권한, 나의 포지션이 더 중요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장면을 보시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이 고별 설교입니다. 이십오 절 이후에 쭉 나오는 오늘의 성서일과가 예수님의 누가복음에 나오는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설교, 고별 설교입니다. 문민족들의 왕들은 백성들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의로 행세한다.
문민족들의 왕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의 나라의 그런 왕들은 백성들 위해서 군림하기를 좋아한다. 이게 인간의 본성이니까요. 사람들을 지배하기를 즐긴다. 그런 말씀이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사한다. 그 로마 황제나 또 여러 가지 왕들은 은인, 은인이라고 하는 호칭을 받았다. 유에르게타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은인, 우리가 지금 말하고 생각하는 은인의 개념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은인은 왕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들에게 붙였던 그런 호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의 은인, 권력을 가지고 이들에게 시혜를 베푸는 은인이다라고 하는 개념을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들은 높은 위치에서 많은 권한을 가지고 사람들 위해서 군림하는 것을 즐기고 군림하는 것을 좋아했던 것이죠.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나에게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을 즐기는데, 자, 너희는 예수를 믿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딱 못을 박으십니다. 그렇지 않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세계에서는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높은 사람이 큰 사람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신앙인들은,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그 모임에서는 가장 어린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고 가장 많이 섬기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포지션과 위치, 이런 권력을 가지고 크다 작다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약한 사람들, 그리고 가장 섬기는 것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가장 큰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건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본성하고는 완전 정반대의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 제자들조차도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을 구분해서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지배하는 틀이나 구조가 존재하는 조직체를 예수님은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 교회가 집사, 권사, 장로라고 하는 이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고별 설교하고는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구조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는 그런 지배, 지배하는 조직을 만들어서 구조를 만들어서 계급을 만들어서 누가 누구를 지배하고 이런 거를 주님이 원하시질 않았어요. 교회는 그런 공, 그런 조직체가 아니라 지배가 없는 공동체, 하나님만이 지배하는 공동체가 교회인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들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한 거죠. 자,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지배구조를 만들어서 교회에서도 우리가 지배를 즐긴다면 너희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반하는 게 돼버릴 수밖에 없죠. 우리도 그냥 믿지 않는 왕들과 똑같은 거지 그렇지 않다가 아닌 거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이라는 말씀을 한 겁니다. 위치가 낮은 사람, 권한이 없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라는 겁니다. 가장 약한 사람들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약한 사람들을 높여줘야 한다라고 지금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위치가 높고 권한이 많은 사람은 가장 낮은 사람, 가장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섬겨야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누가 더 높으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냐? 시중 드는 사람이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 있다? 밥상에 앉아서 시중을 받으면서 밥을 먹는 사람이 높으냐? 그 옆에서 밥 먹는 것을 시중 드는 웨이터가 더 높으냐? 이런, 이런 질문을 하신 거죠. 당연히, 당연히 밥상에 앉아서 대중을, 대접을 받고 시중을 받는 사람이 더 높지 않냐? 이 세상에서. 자, 그런데 나는, 나는 밥상에서 대접받는 사람으로 있지 않고 나는 밥상에서 시중 드는 사람으로, 섬기는 사람으로 있다. 나는 웨이터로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한 거죠. 제자들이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시간에도 이해하기 어렵죠. 예수님은 앉아서 시중을 받은 분이 아니라 오히려 제자들이 밥을 먹을 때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밥 먹는, 제자들이 밥 먹는 것을 시중을 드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발을 씻었던 것처럼 밥 먹 식사 시간에도 시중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일 점심 때 이렇게 배식하는 거를 일을 하는데 이게 시중 드는 거죠. 시중 드는 거에서 아마 다 신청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밥상에서 시중 드셨는데 뭐 우리가 뭐라고. 예.
시중을 드는 사람보다 시중을, 시중을 드는 사람보다 시중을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시중을 드는 사람, 섬기는 사람으로 계셨죠. 예, 디아코논, 디아코논, 서빙입니다. 서빙. 예, 시중을 드는 위치에 계셨죠. 이 시중을 드는 사람이 시중을 받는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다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소화하기 어려우시죠? 그죠? 이해하기 어려우시죠? 근데 이건 주, 주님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와 함께한 사람들이다. 갑자기 이 말씀을 할까요? 시중을 드는 자리에 있는 것은 쉽지 않죠. 시중을 받고 싶죠. 시중을 드는 자리에, 섬기는 자리에 있는 게 쉽지 않은데 제자들한테 칭찬하시는 거죠. 너희들은 그동안 나와 함께 시중을 드는 자리에, 섬기는 자리에 함께 있어줘서 참 고맙다. 내 아버지께서 내게 왕권을 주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왕권을 준다. 하나님이 나에게 왕권을 주셨다. 성서학자 김근수의 주석입니다. 왕권은 전제주의 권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에게서 온다고 생각한 힘을 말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왕이 갖고 있는 힘을 주셨다. 그런데 나는 이 왕권을 가지고 군림한 것이 아니라 나는 이걸 갖고 시중을 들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왕권을 주신 것은 그 왕권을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지배하라고 주신 권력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시중을 들으라고 나에게 주신 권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왕권을 가지고 나는 사람들에게 시중을 들었다. 나도 너희들에게 이 왕권을 준다. 시중을 드는 왕권을 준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나라에 들어와 내 밥상에서 먹고 마시게 하고 옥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하겠다. 김덕준 교수의 주석입니다. 심판하다라는 말을 구약적인 의미에서 다스리다라는 뜻으로 이해해야 한다. 시중을 드는 왕권은 시중을 드는 다스림이다. 이렇게 말씀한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왕권을 가지고 내가 사람들에게 시중을 들고 있는 것은 이 시중을 드는 다스림이다. 시중을 드는 왕권이다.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이 내 뜻대로 너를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다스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다스림이란 내가 시중을 드는 것이 바로 다스림이다. 완전히 다른 가치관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시몬아, 시몬아. 시몬은 히브리식 이름이고요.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이 시몬에게 이름을 주셨죠. 그게 이제 헬라식 이름 베드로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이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보아라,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기에 넣기를 요구하였다. 사탄은 우리를 소나기에 넣으려고 한다. 그래서 체질을 한다. 체질을 해가지고 알곡과 쭉정이를 이렇게 골라내는데 쭉정, 쭉정이가 되면, 쭉정이가 되면 사탄에게 넘어갈 거 아니겠느냐. 그러면 사탄은 어떻게, 어떻게 우리를 쭉정이가 되게 하느냐. 우리 속에 들어와서 교묘하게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신 왕권을 가지고 시중을 드는 왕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내가 지배하는 왕권으로 사용하기를 유혹하고 우리를 그렇게 몰고 가는 게 바로 사탄의 장난이다. 나는 광야에서 바로 온 세계를 준다라고 하는 사탄의 시험을 이긴 적이 있다. 바로 그때 나도 넘어갈 뻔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왕권 권력을 가지고 내가 온 세상을 내가 다 쥐어서 내가 온 세상을 다 다스리는 그런 권력의 의지를 갖고 싶었다. 그런데 내가 그거를 이겼다. 바로 그게 쭉정이와 알곡의 바로 차원이다. 사탄은 자꾸 우리를 쭉정이로 만들어서 소나기에 넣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왕권을 가지고 시중을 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한다면 사탄에게 이미 넘어간 거다. 그러나 나는 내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너희들이 쭉정이가 되지 않도록, 사탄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력을 가지고 사랑하는 데 쓰지 않고 지배하는 데 쓰려고 하는 그 마음에 넘어가지 않, 않게 하려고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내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셨죠? 베드로, 너도 넘어갈 거다. 그러나 다시 돌아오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그때는 형제들을 굳세게 하기 위해서 너도 나처럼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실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죠. 군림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데 쓰지 않고 지배하는 데 쓰는 것은 사탄의 세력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거를 지켜주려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셨다. 베드로가 말하죠. 주님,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왕권을 가지고 섬기는 자리에, 시중을 드는 자리에 예수님이 가신다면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한다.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누가 크냐를 고민하고 군림을 좋아하고 권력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베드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시중드는 예수를 부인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예고하셨어요. 너는 분명히 그거를 부정할 것이다. 왜? 본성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시중을 들 때에 이 본성을 이겨내고, 이 본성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이 본성을 신앙으로 이겨내고, 이 본성을 기도로 이겨내고, 이 본성을 말씀으로 이겨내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그렇지 않다, 너희는 그렇지 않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힘들을, 권력들을, 힘들을, 에너지들을, 파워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것을 가지고 시중 들 때에, 섬길 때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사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가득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권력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주님이 주신 이 힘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권력과 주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시중을 드는 일에 기쁨으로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차근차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함께 이루어 나가는 우리 한양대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을 잃고 마음 아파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장례 절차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